추후에 입주권이 된 이후에 차라리 일반과세로 매도하시는 게 가장 적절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동산 고민 문자로 자세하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월수금 정확한 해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오쌤님께서 보내주신 부동산 고민입니다. 저는 재건축 아파트 한 채를 18년도에 임대사업자를 내서 보유 중입니다. 곧 관리처분 인가가 다가오는 시점인데 거주주택이 아닌 재건축 아파트를 입주권으로 양도하고자 하는데 양도세 중과 배제와 장특공 혜택을 볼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임대사업자 등록 당시 8년 이상 10년 주택 보유 시 양도세 100% 감면 혜택으로 등록했습니다. 실거주는 없지만 보유는 15년 이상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현재 조정지역 다주택자입니다. 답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주셨네요. 전문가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답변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우리 구독자님 아쉽게도 재건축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한 아파트는 아무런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없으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만 이 상품이 나중에 입주권 상태로 된 이후에 매도 타이밍을 좀 적절하게 잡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고, 지금 현재 조합원 지위 양도금지가 발생됐을 겁니다. 그래서 특례 조항으로 사업시행 인가가 난 시점에서부터 착공일 때까지 3년 이내에 진행되지 못할 경우나 착공이 된 시점에서부터 준공, 이게 3년 이내에 되지 못할 경우 일시적으로 또 풀리게 됩니다. 그런 시점에 우리가 맞물려서 매도 타이밍을 적절하게 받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왜 우리 혜택을 받지 못하는가에 대해서 좀 풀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A주택이 있는데 이거는 지금 현재 거주하는 거주주택이라고 합니다. 아쉽게도 거주주택을 매도하는 게 아니라 재건축 상품인데 이게 이제 임대사업자가 등록이 되어 있대요. 주택임대사업자 한 8년짜리로 등록이 되어 있으시고 여기에 한 15년 이상 보유하셨대요. 자, 이런 상황에서 재건축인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한 아파트를 매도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2018년 9.13 대책 이전에 취득을 하셨다면 어떤 혜택들이 있었는지 먼저 알아보시는 게 가장 좋겠죠. 자, 우리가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면 여러 가지 혜택을 부여하는데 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이 면적요건과 가액요건을 충족해야지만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이 가액요건은 공시가격 6억 이하를 뜻하는 거고요. 만약에 임대 개시일 당시에 공시가격 6억 이하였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두 가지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종부세에 대한 합산 배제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양도세 중과배제 혜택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에 해당되는 이런 혜택들은 가액 요건만 필요하고 면적 요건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반대로 면적 요건과 가액 요건이 있는데 이번에는 가액 요건은 필요하지 않고 면적 요건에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에 해당이 된다. 임대 개시일 당시에. 이럴 경우에 또 두 가지 혜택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양도세 100% 세액 감면 혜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이 있었어요. 따라서 면적요건만 충족이 되신다면 양도세 100% 감면 혜택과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을 부여받으실 수가 있는데 2018년 12월 31일까지 등록하신 분들 한해서만 양도세 100% 감면 혜택을 받는데 다만 10년 이상 보유하셔야 돼요. 그리고 밑에 있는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은 여기도 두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는데 8년 보유하셨다 그러면 50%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또 2년 이상 더 보유를 하셔서 10년 이상 보유하셨다라고 한다면 70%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님 사연을 들어보니까 양도세 100% 세액 감면을 받기 위해서 등록을 하셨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 당시에 가액 요건을 보지 않고 면적 요건만 보기 때문에 강남 일대 이런 초고가 주택, 똘똘한 주택을 소유하고 있으셨던 분들이 이런 양도세 100% 감면 혜택을 받기 위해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공시가격 6억 이하를 안 지키셔도 상관이 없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양도세 100% 감면 혜택을 받기 위해서 등록하셨다라고 한다면 이 가액 요건이 공시가격 6억을 초과한 상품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따라서 제가 추측한 결과 공시가격 6억이 초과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기 때문에 종부세 합산배제와 양도세 중과배제 혜택은 받으실 수가 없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반드시 임대했던 그 당시에 임대 개시일에 공시가격 6억이 넘어갔는지 넘어가지 않았는지를 잘 따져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면적요건 85제곱미터 이하만 해당이 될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양도세 100%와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아쉽게도 2020년 710 대책이 나온 이후에 아파트 임대사업자가 아예 폐지가 돼버렸습니다. 따라서 아파트는 8년이 된 시점에서 자동 말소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10년을 보유하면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는 양도세 100% 감면 혜택은 아예 받아보실 수가 없을 것 같고요. 따라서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으로 우리가 받아보셔야 될 텐데 이 또한 10년을 보유하면 70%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는 혜택은 받아보실 수가 없다. 그러면 남아있는 8년 이상 보유하면 50% 혜택, 이 혜택만 지금 현재 남아있는 상황인데 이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는지 한번 잘 따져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만약에 이 지금 재건축 아파트가 현재 사업시행 인가가 나서 주택으로 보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입주권으로 바뀐다면 어떻게 바뀌어질까 우리가 좀 따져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멀지 않은 시점에 관리처분이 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입주권이 된 시점에서부터 임대사업자의 혜택은 어떻게 부여받을 수 있는지 한번 따져보셔야 될 것 같은데, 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지자체 말소 전에 매도를 할 경우를 따져봐야 될 텐데, 지자체 말소 전이라고 한다면 건물에 대한 멸실되기 이전을 뜻하는 겁니다. 우리 이주 철거할 때 그 멸실을 뜻하는 거고요. 주택이 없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주택이 멸실되기 이전, 이 지자체 말소 전까지 B를 매도할 경우에 원래는 양도세 중과배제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양도세 중과배제 혜택 받으실 수 있나요? 없나요? 받으실 수 없어요. 종부세 합산배제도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따라서 B를 매도할 경우에도 양도세 중과배제 혜택 우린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위랑 좀 다르게 지자체 등록이 말소된 이후에, 이 말소된 이후라고 한다면 멸실 이후를 뜻하는 거죠. 시기를 놓친 겁니다. 이 시기에 B를 매도할 경우 이 B 상태는 지금 현재 입주권 상태로 판단이 되는 거죠. 이럴 경우에 일반과세로 매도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지자체 말소 전, 멸실 전에 우리 재건축 아파트를 매도해야지만 양도세 중과배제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지만, 이것도 마찬가지 입주권인 상태에서도 가능한 얘기입니다. 관리처분이 되면 입주권 상태죠. 입주권 상태라고 하더라도 멸실 전에만 매도를 하면 양도세 중과배제 혜택 받아보실 수 있지만 우리는 받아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지자체 등록이 말소된 이후, 멸실 이후에 입주권 상태에서 매도를 할 경우에 일반과세 혜택으로 양도세 중과 없이 매도가 가능합니다. 양도세 중과배제 혜택을 받는 경우나 일반과세로 받는 경우나 어차피 매한가지 아닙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멸실 전에 매도하실 필요가 없이 어차피 이 재건축 아파트는 시간이 가면 가면 갈수록 프리미엄이 계속 얹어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추후에 입주권 이후에 계속 끌고 가다가 일반과세로 매도하시는 게 가장 좋다. 그리고 그 시기 때까지는 우리는 종부세에 대한 이런 합산배제 혜택을 계속 부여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입주권 상태는 종부세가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부세에 대한 혜택도 받아보실 수 있고 양도세 중과배제 혜택도 우리는 일반과세 형태로 매도하기 때문에 이런 혜택도 우리는 추가적으로 받는 거랑 다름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상태 말고 추후에 입주권이 된 이후에 차라리 일반과세로 매도하시는 게 가장 적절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좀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어요. 반복적으로 영상 참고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다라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보유하십시오.